건강을 되찾기 위해 섭취하는 영양제가 때로는 역으로 우리 건강을 해치기도 합니다. 영양제에 관한 상담을 오래 진행하면서 갑자기 신장이 안 좋아졌다는 분이 가끔 있었습니다. 섭취하시던 영양제가 문제였던 건지 그저 별다른 이유 없이 건강이 안 좋아졌던 건지 직접적으로 확인하지 못했지만 확실한 것은 몇몇 영양제는 신장에 데미지를 준다는 사실이 이미 보고되어 있고, 나이가 있으시거나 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 또는 이미 신장 건강이 조금 안 좋은 분들께는 영양제로 인한 신장 손상이 훨씬 쉽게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떤 영양제가 신장에 문제를 일으키는지, 영양제로 인해 신장 건강이 안 좋아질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말이죠. 요새는 해외 직구를 통해서도 영양제를 많이 구매하기 때문에 접할 수 있는 영양제가 크게 늘어난 만큼 신장에 문제가 될 제품들도 쉽게 유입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떤 것들인지 오늘 한번 살펴볼 거고요. 반대로 신장에 좋은 영양제에는 무엇이 있는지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장 질환이 무서운 이유는 초기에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통 초기에 신장 문제를 발견하는 경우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또는 다른 목적으로 검사를 했다가 우연히 발견하는 경우입니다. 증상이 생겨서 병원을 찾는 경우는 대부분 신장 질환이 이미 상당 부분 진행되었거나 급성으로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 발견을 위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미 몸에 이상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바빠서 병원에 방문하지 못하는 분이 많고, 또 금전적인 이유나 또는 현재 건강 상태를 직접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두려워서 병원 방문을 계속 미루는 분도 상당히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도 병원에 꼭 가봐야 하는 신장 기능 저하 징조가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부종 붓기입니다. 짠 음식을 많이 먹어서 붓는 그런 것을 넘어서 다리나 발목, 손목이나 눈 주위가 평소보다 더 붓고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쑥 들어가서 천천히 돌아오는 경우라면 신장 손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수분 배출이 줄어드는 만큼 체중이 평소보다 증가해 있는 것도 하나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소변의 양입니다. 소변이 평소보다 눈에 띄게 줄어들어 있는 경우도 신장 손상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신장 기능 저하가 지속될 경우 극심한 피로감과 어지러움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업무를 하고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누구나 피곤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평소보다 푹 쉬었고 잠도 잘 잔 것 같은데 오히려 더 피곤하고 특히나 어지러움을 느끼고 있는 분이라면 병원에 꼭 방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심하게 나타나는 울렁거림과 구토, 그리고 양측 옆구리의 통증도 급성 신장 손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한편 뒤에 소개드리겠지만 어떤 영양제들은 신장 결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 옆구리나 등에 심한 통증이 나타나고 때로는 혈뇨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영양제가 신장을 손상시킬 수 있을까요? 손도 대지 말아야 할 제품인데 시중에 버젓이 판매되고 있는 사례가 많습니다. 첫 번째는 과량의 중금속이 빈번하게 검출되는 영양제, 대표적인 것이 해외에서 유통되는 차전자피, 아마씨, 그리고 초콜릿이나 코코아 파우더 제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조하는 것들은 괜찮습니다. 큰 기업을 통해 유통되는 제품이 대부분이라서 그런지 식약처에서 불시에 진행하는 검사에서 중금속이 발견되는 사례가 굉장히 드물어요. 특히 차전자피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는 건강기능식품 등급으로 분류되어서 훨씬 철저하게 품질이 관리됩니다. 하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중소업체에서 생산되어 유통되는 제품이 많고 FDA 품질 관리도 그다지 철저하지가 못합니다. 그 증거로 컨슈머랩에 따르면 시중에 판매되는 차전자피 제품 8가지를 테스트해보니 그중 5가지 제품액에서 중금속인 납이 기준치보다 초과되어 검출되었고, 아마씨의 경우 테스트된 16개 제품 중 5가지, 초콜릿과 코코아 파우더 관련 제품 40개 중 13가지액에서 카드뮴이 과량으로 검출되었습니다. 모두 신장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이 세 가지 성분뿐 아니라 어떤 곡물을 파우더로 벌크로 만든 제품들은 가능하면 국내 제품을 이용하세요. 해외에 정 드시고 싶은 제품이 있는 경우 반드시 컨슈머랩 같은 제3자 업체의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을 골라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허브 성분입니다. 미국의 National Kidney Foundation은 신장 질환이 있는 환자나 혹은 투석 중이거나 신장 이식을 받은 사람이라면 모든 허브 성분을 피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측이 어렵다는 사실이 가장 큽니다. 허브 제품들은 다른 영양제보다 중금속이 발견되는 빈도가 높고 신장에 직접 해를 가하는 아리스토로크산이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신장 질환자가 피해야 하는 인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 품질과 효능, 부작용이 불명확한 허브들이 영양제로서 흔히 유통되는 만큼 신장이 안 좋은 분은 보수적으로 어떤 허브 제품이든 피하고 보는 것이 안전한 선택일 것입니다. 신장 질환이 없는 분이라고 해도 같은 이유로 허브 성분은 최대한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가장 위험한 것은 이렇게 여러 종류의 허브들이 어떤 전문가의 조합이라는 명목하에 정확한 함량도 표기되지 않은 채로 블렌드되어 있는 제품들입니다. 이런 제품들은 실제로 이 허브들이 제대로 들어있는지 확인도 불가능하고 신장뿐 아니라 간독성의 우려도 가장 큰 부류입니다. 허브 성분을 시도하시려면 가급적이면 단일 성분으로 함량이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고 그 효력과 부작용이 충분한 연구로 규명되어 있으며 브랜드의 name value가 높은 그리고 제3자 업체로부터 테스트된 제품 중에 골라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주의해야 할 것은 바로 크롬입니다. 혈당 조절을 목표로 섭취하는 분이 많을 거예요. 200에서 400 마이크로그램 정도 되는 용량에서는 신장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데 적극적으로 섭취하기 위해 1000에서 2000 마이크로나 섭취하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섭취하다가 급성 신장 손상으로 입원하게 된 사례가 몇 차례 보고되어 있습니다. 크롬 영양제의 고용량 섭취는 피하세요. 다음으로 신장 관련해 논란이 많은 성분은 바로 크레아틴인데요. 주로 운동하는 분들의 퍼포먼스 증진을 위해 섭취하는 성분입니다. 많은 분들의 우려와는 달리 현재까지 많은 기관에서 오피셜로 크레아틴은 건강한 사람에게는 신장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크레아틴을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그 대사산물인 크레아티닌의 수치가 약간 올라가는데 이것 때문에 실제로 신장이 건강한데도 기능이 저하되었다고 진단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크레아틴 섭취 중 약간의 크레아티닌 수치 증가는 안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런 오해를 피하기 위해 건강검진 일주일 전부터는 크레아틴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사람에게는 신장 손상을 가속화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젊은 분들께는 거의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연세가 있거나 신장 건강에 우려가 있는 분이라면 크레아틴을 섭취하기 전에 미리 신장 건강이 괜찮은지 체크를 해보고 섭취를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신장 결석을 쉽게 유발할 수 있는 영양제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비타민C와 크랜베리입니다. 비타민C는 섭취 후 대사되는 과정에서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되는 옥살산염을 생성해 신장 결석을 유발하고요. 크랜베리는 그 자체로도 꽤 높은 함량의 옥살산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두 성분 모두 고용량으로 장기간 섭취할수록 신장 결석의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그만큼 이 두 영양제를 섭취 중이실 경우 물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는 게 좋아요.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섭취하기보다 소변의 색이 진해지지 않도록 조금씩 자주 물을 섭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함량의 칼슘 영양제, 콜린 바이타르테이트, 그리고 너무 높은 용량의 콜라겐도 신장 결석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으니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신장 건강에 좋은 영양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미 기능이 저하된 신장을 회복하거나 신장 기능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영양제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해외 직구 사이트에 판매 중인 어떤 kidney 어쩌고 하는 신장에 좋을 것 같은 이름의 이런 영양제들은 신장 기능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가능성은 매우 적고 오히려 신장이 안 좋은 분이 섭취할 경우 건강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간독성 우려도 있고요. 그냥 이런 영양제는 전부 걸러야 합니다. 다만 신장에 간접적으로 도움이 줄 수 있는 영양제들은 있는데 바로 혈관 기능을 개선하는 성분들입니다. 신장 건강은 혈압이 높거나 당뇨가 있는 경우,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높은 경우 더욱 쉽게 악화됩니다. 따라서 혈당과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제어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 예를 들면 적당량의 비타민과 마그네슘, 아연 같은 미네랄, 그리고 피크노제놀이나 마늘 추출물 같은 성분들은 신장 건강에도 유익할 것입니다. 단 이것은 아직 신장 건강이 악화되지 않은 분들께 예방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은 그냥 영양제 자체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 식습관이 안 좋다면 기본적인 영양 공급을 위한 저용량의 비타민, 그리고 인과 칼륨이 최소한으로 포함된 미네랄 제품을 담당 선생님과의 논의 하에 신중하게 섭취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신장 결석은 이미 한번 겪으셨던 분이라면 재발 가능성이 높아 신경을 써주는 편이 좋겠죠. 이럴 때 도움될 만한 대표적인 성분이 바로 시트레이트입니다. 칼슘이 옥살산염과 만나 결석을 생성하기 전에 시트레이트가 대신 칼슘과 결합해 물에 쉽게 녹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시트레이트를 섭취하기 위해 마그네슘의 이로운 효능과 시트레이트의 역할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마그네슘 시트레이트를 시도하는 것도 겸사겸사 좋은 방법이고요. 일상에서 레몬 주스나 오렌지 주스 같은 시트레이트가 풍부한 과일 주스를 이용하는 것도 훌륭합니다. 그리고 녹차와 커피도 좋은 옵션입니다. 녹차나 커피에는 신장 결석을 유발하는 옥살산염이 포함되어 있어 해롭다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실제 연구에서는 녹차와 커피에 포함된 다른 유익한 성분들이 신장 혈류를 개선하고 옥살산염의 배출을 오히려 도와서 신장 결석의 가능성을 줄이는 것으로 통계적인 결과가 나타났어요. 물론 과량으로 섭취하면 안 되겠죠. 관리를 위해 하루 한 잔 정도 섭취해보는 것이 적당할 것입니다. 자, 만약 섭취 중이신 영양제가 신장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걱정되시는 분이나 또는 오늘 영상 내용과 상관없는 그 어떤 질문이라도 제 홈페이지의 1대1 상담 버튼을 통해 문의주세요. 제가 답해드릴 수 있는 것은 모두 직접 답해드리고 있습니다. 일정상 조금 늦을 때도 있지만 모두에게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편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